이게 그 슈퍼핫 모드입니까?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누가 빨강이에요?
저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마음에 안 들어. 그 하는 사람 건 봤어도 당하는 사람이 그 느려지는 거 어떤지 나 몰랐거든?
3, 2, 1.
궁금한데?
그래.
전투 시작.
인간이 납치.
한 방이면 충분해.
오, 오.
<laughs>
야, 이 나쁜 새끼야. 적당히 해, 이씨.
이렇게 날아가는구만.
싸봐, 이 새끼야.
안녕.
싸봐, 이 새끼야. 싸보라고. <laughs> 나갔다, 나갔다. 쿨 될 때까지 안 움직일 거임, 수고. <laughs> 음. 아, 싸봐, 이씨. 싸보라고.
오,
오세.
일로 와, 이 새끼야.
이제 개 무섭네.
공중에서는 안 내려지네. 까비.
공중에서 될걸?
안 돼, 안 돼. 안 내려져. 안 내려져.
어.
오! 쉣.
아, 까비. 내가 언제 끝나? 잠깐만, 끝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나 튀어야 되나? 튀어.
<laughs> 안 돼. 안 돼. 어렵다.
어, 안 돼.
와, 이걸 숨어? 이걸 숨어? 이 자식이.
어, 겐지 개사기.
아이, 진짜 개 같네. 개 같네, 진짜.
싸봐, 이씨. 개째, 개째, 개째.
어디 있어?
아, 너무 웃겨. 오, 오. 맞았어.
교토다.
<laughs>
이런.
헛, 튀어.
어딨니? <laughs> 씨발, 나와 좀.
싫은데. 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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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쉣.
아, 뺏겨. 잘못 찍혔다, 안 돼. 잘못 찍혔다. 안 돼. 안 돼, 아파.
아, 훨씬 낫네.
야!
어쩌라고. 뭘 봐.
저 지나가게 해주세요.
안녕?
아, 인사해요.
제기.
안녕하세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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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져 죽는다. 나 떨어져 죽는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죽였네.
팀이 우위를 점했습니다.
아, 씨발, 드디어 죽였네, 진짜.
미친. 미친.
훨씬 낫네.
미친. 개빡쳐.
その程度か。
개빡쳐.
すい。
개빡쳐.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으.
내가 마치 핵이 된 것 같구만.
부활이 너무 빨라서 캐릭터를 못 바꾼다.
마침 필요했어.
오, 뭐야, 쫄았잖아. 느려지면 그 맵을 쳐다보게 돼.
本気を見せてみろ。
아,
어디가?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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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안 돼!
탈론의 적에겐 죽음뿐이다.
개사악해. 아, 1대1 오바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에바야, 이거.
오!
이거 그 튕겨내기 쿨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ひょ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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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우.
나 딴 거 할래.
듣던가 꺼지던.
에이씨, 미친.
여기에다 에임핵 넣으면은 개사기. 어? 뭐 하는가? 자네 지금 뭐 하는 겐가?
その程度か。
아, 늦었다. 일단 쓰고, Q 누르고.
剣をくれ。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씨발.
뭐야. 뭐야. 왜야. 왜야. 왜야.
He vuelto.
<laughs> 안녕.
해킹은 안 된다. 해킹은 안 된다.